이십오 번 저당권의 우선변제 효력이 미치는 건 아주 잘 나와요, 최근에 이렇게. 자, 일단 토지 저당권은요, 당연히 토지나 토지의 부합물 종물의 효력이 미치는데, 토지 위의 건물, 임목, 보, 보존등기된 수목의 집단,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 수목의 집단, 미분리 과실, 미분리 과실, 농작물, 미채굴 광물. 이거는 토지의 부합물도 아니고 종물도 아니잖아요. 그럼 당연히 토지 저당권 효력이 미치지 않지요. 그 다음 주유소나 땅에 매설한 유류저장 탱크. 뭐죠 이거? 토지의 부합물이죠. 저당권 효력이 미치죠. 디귿 저당 토지가, 토지가 목적물이 압류된 후 발생한 과실. 저당권 효력이 미치죠. 리을 토지 저당권이라고 돼 있는데 토지 전세권자가 토지에 심고 등기한 임목, 저당권 효력이 미치지 않겠지요. 결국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건 니은, 니은 두 개 이렇게 되죠. 이렇게 최근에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특히 목적물의 범위와 관련된 문제들이 박스 형태로 자주 출제되고 있으니까 철저하게 준비를 좀 해 주셔야 됩니다. 이십육 번도 아직 대놓고 나왔네요. 저당권의 효력이 미치는 목적물의 범위. 그럼 부합물, 종물, 과실, 물상대위 네 가지가 출제가 되는 거예요. 일 번 당사자는 설정계약으로 저당권 효력이 부합물이나 종물에 미치지 않는 것을 약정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이 번 저당권의 목적 토지가 공특법에 따라서 어? 협의 취득되었다. 이거 매매라 그랬죠. 그럼 그 협의 수용보상금은 매매 대금에 불과하니까 물상대위 할 수 없다. 그랬죠. 없다. 삼 번 건물 소유 목적 토지 임차한 자가 건물의 저당권 설정했다. 아, 팔 아파 죽겠어요. 아주 하도 너무 많이 그렸어. 갑소유 땅에 을이 임차권을 가지고 건물을 소유하면서 건물의 저당권 설정해 줬을 때 이 저당권자는 어디에도 미친다. 을이 땅에 대해서 갖고 있는 지상권 또는 임차권에도 효력이 미친다. 그죠? 어, 효력이 미친다. 사. 저당 목적물의 변형물 뭐예요? 수용보상금, 화재보험금. 그거를 제삼자가 이미 압류했어. 그럼 물상대위 할 수 있다죠.
보험금이나 보상금이 채무자에게 지급이 되기 전에 지급을 못하도록 압류를 해야 물상대위가 가능한데, 우리 대법원 이 압류는 꼭 저당권자 스스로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험금이나 보상금에 대하여 이미 제삼자가 압류를 한 상태라면 저당권자는 여전히 뭐 할 수 있다? 물상대위 할 수 있다가 판례죠. 오 번 부동산 목적물 압류 후 과실. 압류 후 과실이죠. 그럼 저당권 효력이 미친다. 이렇게 되겠죠. 사 번.